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사셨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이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한복음에는 7가지의 기적이 일어나고 그 기적교회는 예수님이 나는 무엇이다, ἐγώ εἰμι라는 그 헬라어로 말씀하시죠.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 설명하신다 말씀드렸어요. 오늘은 그 다섯 번째 선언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따라합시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을 아십니까? 대통령을 많이 배출하고 아주 명문 중에 명문이죠. 우리나라의 서울대 같은 그런 대학입니다. 근데 이 스탠포드 대학을 설립한 사람이 바로 스탠포드라는 사람입니다. 거기에는 이런 동기가 있었습니다. 스탠포드는 아주 부자였고 캘리포니아 출신의 상원 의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자신의 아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이 아들을 너무 사랑했고 또 이 아들이 너무 똑똑하고 잘생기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참 자식 잘났다 그러고 칭찬하는 그런 아들이었기 때문에 이 스탠포드는 너무 슬픔에 잠기고 너무 괴로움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그는 장례식 내내 할 말을 잃어버리고 아무 말도 못했다 그래요. 완전 절망에 빠져서 이제 나는 살 소망이 없다 그렇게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절망 중입니다. 왜 우리 아들을 데려가셨습니까? 왜 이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데려가셨습니까? 그렇게 원망 섞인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날 밤에 꿈을 꿨는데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 품에 그 아들이 안겨 있는데 그 아들이 말합니다. 아버지, 저는 죽지 않았어요. 지금 예수님 품 안에서 이렇게 영생의 날을 기다리면서 쉬고 있습니다. 아버지, 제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버지는 저보다 더 어려운 청년들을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도와주세요. 너무 신기한 꿈을 꾼 거예요. 환상인지 꿈인지 이걸 꾸고 나서 이 스탠포드의 이 인생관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러고 외쳤습니다. 예수님도 살아계시고 내 아들도 예수님 품 안에서 살아있다. 육체의 죽음은 죽음이 아니다. 그는 삶을 완전히 획기적으로 전환하기 시작했어요. 그 아들의 그 이야기를 듣고 내가 어려운 청년들을 돕는 교육사업에 내 인생을 전폭적으로 좀 바쳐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는 그 당시에 거액인 2천만 달러, 지금으로 따지면 한 200억 되겠죠. 그러나 그 당시에 2천만 달러는 지금의 2천억보다 더 큰 돈입니다. 그런 돈을 다 바쳐가지고 명문인 스탠포드 대학을 창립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는 남은 세월을 어려운 청년들을 교육하는 그 교육사업에 자기 인생의 모든 것을 걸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죽을 때 이런 유서를 남겼습니다. 나의 재산은 10원짜리 동전 하나도 남기지 말고 어려운 청년들을 교육시키는 이 교육사업에 다 쓰십시오. 왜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할 것을 바라보니까 이 땅에 물질이 아무 소망이 없는 거예요. 주를 위해 쓰고 주를 위해 바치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 품으로 간다. 그러면서 그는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부활의 신앙은요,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아멘.
우리를 완전히 변화된 사람으로 만드는 줄 믿습니다. 성도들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지 못하고 십자가의 신앙을 잃어버리면요, 제가 늘 말씀드린 성도들은 천박해져요. 예수 믿는 사람들처럼 천박한 사람들이 없어요. 왜요? 십자가의 신앙, 부활의 신앙을 잃어버리면은 그저 세상의 기복주의에 빠져서 주여 주여 하면서 거짓된 신앙생활 하는 거나 다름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우리 복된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신앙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갑자기 죽음을 맞이했어요. 그때 나사로에게는 두 누이가 있는데 마리아와 마르다죠. 우리가 잘 아는. 근데 이 두 누이가 얼마나 슬프고 고통스러웠는지 몰라요. 하나밖에 없는 그 오라버니 나사로를 잃어버리니까 너무 절망. 그 가정의 기둥같이 아버지같이 여겼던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고 나니까 마르다가 도저히 누구를 의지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마음이 그렇게 아픔을 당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음을 맞이한다면 얼마나 감당하기가 힘들어요. 얼마나 슬픔에 빠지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죠. 죽음은 모두에게 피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여기서 누구 한 사람도 나는 죽지 않을 거야, 나는 영원히 살 거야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모든 사람은 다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두려운 이야기가 있는데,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지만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오늘 마리아와 마르다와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부딪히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지금 육체적인 죽음이 문제가 아니라 나사로가 만약에 예수를 안 믿고 죽었다면 그는 나중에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 육체는 다른 몸으로 부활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둘째 사망이라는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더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둘째 사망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요한계시록 20장 6절을 우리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시작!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반드시 우리는 예수를 믿고 둘째 사망에 참여함이 없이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제사장이 돼서 천년 왕국을 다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성경에 기록된 거예요. 자, 둘째 사망에 대해서 또 한번 살펴볼까요? 요한계시록 20장 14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다. 육체에 죽는 것은 모두에게 다 정해진 거예요. 그러나 정말 우리가 피해야 될 사망인데 그게 뭐냐? 둘째 사망이에요.
아멘.
예수를 믿지 않아서 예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저 불못에 던져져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둘째 사망만은 우리는 겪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언젠가요, 우리 교회에 새가족 한 분이 나오셨는데 이분이 술을 너무 많이 드셔요. 그래서 저러다가는 아이고 오래 살지 못하겠다 했는데 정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급히 연락이 와서 중환자실로 달려가서 면회를 하고 나오는데 음식도 없고 그래서 그냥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대로 죽으면 지옥 형벌에 빠질 텐데 하나님 기회를 주세요. 그러고 기도했는데 제 마음에 아, 이 사람 한번 하나님 기회 주실 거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중환자실에 나오니까 그 아들이 달려오더니 목사님, 우리 아버지 죽으니까요 장례식 좀 치러주세요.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기도하니까 아버님 돌아가시지 않을 것 같아요. 다시 살아날 겁니다. 그랬더니 나보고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아니 의사가 죽는다고 장례식 준비하라고 했는데 목사님은 엉뚱한 소리 하냐고. 그리고 장례식이나 좀 치러달라고 또 그러는 거예요. 뭐 믿음 없는 아들한테 내가 무슨 말 하겠어요. 아이, 그럼 알았다고 그러고 갔는데 그분이 살아나셨어요.
아멘.
그래서 교회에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살아나도 그냥 살아난 게 완전히 살아났어요. 교회 나오셨는데 제가 아, 저렇게 중환자실에 계시다가 살아나셨다고 말하니까 손을 번쩍 들더니 목사님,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그러는 거예요. 그럼 하시라고 그랬더니 자기가 죽음을 겪으면서 지옥 문턱에 갔다 왔다. 지금도 생생하고 너무 두렵고 고통스럽다. 자기 큰 동굴 같은 데가 있는데 그리로 자기가 끌려 들어갔는데 이건 뭐 막을 수도 없고 너무 무섭고 너무 두렵고 어찌할 바를 몰라. 근데 한 줄기 빛이 쫙 비치더니 너는 아직 올 때가 아니다. 그리고 다시 끄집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 자기도 교회 잘 안 나오면서 여러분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됩니다. 지옥이 얼마나 무섭고 끔찍한지 아세요? 저는 그것을 보고 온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지 않다가 지옥 가면 안 돼요. 예수 믿고 꼭 천국에 가셔야 됩니다. 자기가 자원해서 그 말을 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오늘 나사로의 부활은 진정한 부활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나사로는 육체적인 부활을 이루었어요. 잠시 살아났지만 그는 그 육체를 또 죽게 될 거예요. 예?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할 때 그 부활은 나사로가 그 육체에서 살아난 부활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부활은 마지막 백보좌 심판에 이르렀을 때 너는 예수 믿고 천국 간다. 그래서 천국과 영생을 얻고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그 영생을 얻는 그것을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 부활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활을 믿습니까?
네.
우리가 육체의 죽음을 모두에게 겪지만 그 다음에는 예수 믿지 않냐면 둘째 사망으로 가고, 우리는 둘째 사망을 겪지 않고 예수 믿고 천국과 영생을 얻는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이 믿음이 부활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는 믿음입니다. 자, 이제부터 중요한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읽진 않았지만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는데 마리아 마르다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가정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마리아는 얼마나 잘 들었습니까? 근데 마르다가요, 예수님을 보자마자 원망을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아, 예수님이 이곳에 계셨으면 우리 오라버니는 죽지 않고, 왜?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고 눈먼 자도 일으키고 그 다음에 38년 죽은 자도 살리니까 그 능력만 있었으면 우리 오라버니는 죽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보자마자 원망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주님 말씀하셔. 야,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죽은 게 아니라니까. 그리고 살아서 나를 믿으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어.
아멘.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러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마르다가 그래도 들은 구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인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씀 아주 놀라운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우리를 죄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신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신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하나님처럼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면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또 한번 살펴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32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제 나타나서 예수님 보자마자 또 원망합니다. 그 말 아래 엎드려 이르기를 주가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버니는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죽지 아니하였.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너무 비통했어요. 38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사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야, 그래, 한번 가보자. 그랬더니 더 기가 찬 소리를 합니다. 39절에 뭐라 그러냐면, 자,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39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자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아까 분명히 마르다가 뭐라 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 하나님의 아들이었어요. 아니, 하나님이 죽은 자 못 살려요? 근데 마르다가 그렇게 믿는다고 고백했지만 거짓. 삶의 그 사건을 맞이했을 때 그의 믿음은 상당히 거짓된 것인 거예요. 뭐라 그러니까? 무덤에 돌 옮기려니까 아니 왜 그런 짓을 왜 하세요? 지금 썩어서요. 냄새나서 못 살려요. 이제 끝났어요. 이제 와가지고 무슨 무덤에 돌을 옮깁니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죽었다고 자기가 선언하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의 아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 믿은 거예요? 안 믿은 거예요. 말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인 사건 속에서 그는 믿지 못합니다. 아, 죽은 자를 어떻게 살려 하나님이? 도마랑 똑같은 게 도마가 뭐라 했습니까? 예? 야, 죽은 자가 어떻게 살아나냐? 예수님과 3년을 동고동락하면서도 말하길 내가 그 창자국, 손자국, 그 못 자국 보기 전에는, 허리에 창자국 보기 전에는 나 못 믿어. 그 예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그럼 뭐랍니까? 너는 본 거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서 예수님이요 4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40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이제는 하나님이요, 예수님이 우셨어요. 예수님이 우신 거는요, 불쌍해서 운 게 아니에요. 언제까지 저들에게 믿음을 내가 보여달라고 그러는데 저렇게 믿음이 없는가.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께서 마지막으로 선언하시는 거예요. 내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 하지 않았냐? 아니 그렇게까지 내가 얘기했는데도 모르겠느냐? 답답한 인간들아. 그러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했더니 시체가 되어 썩었던 나사로가 나와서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이 우리에게 참 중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 부활하신 오늘 부활주일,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나는 관심 없어. 아예 믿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죽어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러는데, 아, 내가 죽어봐야 알지 뭐. 내가 무슨 소망이 있어? 뭐 나는 세상에 그냥 취해서 세상의 낙에 따라 사는 거지. 무슨 뭐 죽었다 깨어나서 뭐 천국 가 있고 지옥 가 있고 영생을 얻고 그거는 나중 얘기야. 난 몰라 그런 거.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 두 번째 사람들은요, 어떤 사건을 만나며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하나님은 죽음의 권세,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음에도, 죽은 나사로가 시체가 되어 썩어졌음에도 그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면서 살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내가 왜 이 모양 이 꼴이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뭐 내가 이렇게 하나님 나를 방치해놓고 있었어? 원망 불평해. 다 가짜 믿고 다 거짓된 믿음이에요. 마르다가 주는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말은 했지만 죽은 자기 오라버니 시체 앞에서는요, 냅두세요. 이제 썩어서 죽었어요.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의 할아버지가 와도 안 됩니다. 이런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는 말. 그 믿음입니까? 안 믿는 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어떤 절망적인 사건을 만났을 때 부활의 소망이 있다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절망하지 않을 거예요.
아멘.
소망을 갖고 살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할 수 있어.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아멘.
고백할 거예요. 그런데 병원에 가서 의사가 못 삽니다. 암 3기라 수술도 못하고 죽어요. 그러면 아, 나 죽나 보다. 그 믿음이, 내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고 고통을 만났을 때, 아이, 기도해도 뭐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아요. 그 믿음입니까? 우리는 그런 가짜 믿음을 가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마리아와 마르다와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물어볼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은 정말 부활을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그리고 육체의 생명이 다하는 날 잠시 잠자겠지만 주님 오실 때 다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믿음을 가지지 못하면요, 기독교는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아멘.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도가 아니에요. 자기들은 성도라고 주장하지만 마르다처럼 거짓 믿음이 있지만 실제적인 어떤 사건을 만나기 시작하면 그들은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 없는 세상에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오늘의 사건이에요. 여러분, 부활의 신앙을 가집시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우리가 예배드릴 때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예배 받으시고 그리고 임재하셔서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을 가지세요.
아멘.
하나님은 나를 치유하시는 분이다.
아멘.
나를 하나님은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다. 그런 사람은 천국의 소망을 가져요. 여러분, 이 땅에서 좀 못 살고 병들고 아프고 뭐 힘든 일이 있어도요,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 나는 저 천국 가서 주님 매일 기다리고 살아가니까. 그 소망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소망이 충만해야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아멘.
여러분, 마리아와 마르다, 또 다른 마리아가 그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찾을 때 천사가 뭐라고 해요? 너 무엇을 찾느냐? 예, 예수님의 시체를 찾아요. 너는 다시 살아나신, 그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너는 왜 여기서 찾느냐? 그 여인한테는 네 믿음이 뭐냐? 너 가짜잖아. 너 믿지 않았잖아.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 사건을 겪으며 무덤이 비어있다는 것을 발견한 마리아는 그때야 눈물이 그쳐지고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사는지 몰라요. 기뻐해야 될 문제도 슬퍼하고 정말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도 절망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면서 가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부활을 믿어야 돼요.
아멘.
부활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아멘.
우리의 기쁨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믿을 때 죄악의 길을 벗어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부활을 믿어봐요. 죄의 권세는 이미 깨어졌어요.
아멘.
여러분, 내가 죄 짓지 말고 살아야지, 그래가지고 죄를 이길 사람은 없어요. 성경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우리 로마서 4장 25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로마서 4장 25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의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자, 예수님은 범죄 때문에 내어줌을 당하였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죄로부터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느니라. 이게 부활의 신앙의 능력이에요. 이거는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만 알아요.
아멘.
아, 내게 임하는 평화, 내게 임하는 이 죄의 욕망이 끊어지고 세상의 악이 끊어지고 내가 거룩한 심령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이구나. 이걸 안다는 거예요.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요, 미움의 사람이 아니라 사랑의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 어디예요? 예? 복음 전하다가 죽었잖아요. 얼마나 그 영혼들을 사랑했습니까? 근데 그는 원래 지독한 미움과 질투를 가지죠. 오죽했으면 다메섹이 그 예루살렘에서 얼마나 먼 거리입니까? 근데 거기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 죽여야 그 마음에 어떤 사람은요, 내가 예수 안 오고 10년 믿으면 난 착해질 거야. 나는 용서하고 나는 평화를 누릴 거야. 안 됩니다. 그래가지 않아요. 부활의 신앙 없이는 안 돼요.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붙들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 사도 바울이 미움과 증오, 다툼, 스데반을 죽일 때 앞장섰던 그 살인자 사도 바울이 바뀌어서 모든 사람이 자기 생명을 내어놓는 그런 사랑의 사람, 그리고 용서의 사람으로 바뀐 줄 믿습니다. 누가 바꾸게 만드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관계 속에서 갈등하고 살아갑니까? 부활의 신앙을 잃어버려서 그래요. 십자가 신앙, 부활 신앙 잃어버리면 예수 믿는 사람처럼 천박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세상 것만 구하고 세상 것에 눈에 욕심에 하면서 그렇게 악하게 살아요. 네? 우리가 이 신앙을 회복합시다.
아멘.
십자가 붙들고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는 부활의 신앙을 믿읍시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천국의 소망 가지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의 권세로부터, 미움으로부터 우리를 승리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이 부활의 신앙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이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또 우리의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사오니 이제 우리도 예수를 믿기만 하면 이 죄와 사망의 권세가 물러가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이 놀라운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부활의 신앙의 능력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시고, 이 부활의 신앙의 능력을 가지고 기뻐하며 살게 하시고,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감사하고 미움 다툼 시기 이 아버지와 모든 아버지의 다툼에서 우리가 평화의 사람, 은혜의 사람, 용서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